열 가지 필터를 손쉽게 내 맘대로 ZV-1M2 크리에이티브룩 활용하기. 크리에이티브룩 어떨 때 사용하나요? 열 가지의 룩 중에서 선호하는 룩을 선택하여 브이로그 입문자들도 별도의 후보정 없이 풍부한 색감 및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콘트라스트, 하이라이트, 채도 등 여섯 가지의 설정을 미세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제브이 원 엠 투의 전원을 켭니다. 조작킬의 오른쪽 상단에 위치한 메뉴를 선택합니다. 노출 및 색상, 색상 및 색조에서 크리에이티브룩을 선택합니다. 크리에이티브룩 열 가지 살펴보기. 스탠다드는 기본 카메라로 룩 사용을 안하고 싶을 때 설정합니다. Portrait는 부드러운 피부톤이 특징으로 인물 촬영에 최적화된 룩입니다. 내추럴은 낮은 채도와 높은 선예도로 후보정에 적합한 룩입니다. 비비드는 풍부하고 선명한 색감 표현으로 피사체의 강렬함을 살리는 룩입니다. 비비드 투는 피사체를 밝고 뚜렷하게 촬영하여 드라마틱한 무드를 연출하는 룩입니다. 필름은 톤 다운된 청록색이 특징으로 필름 카메라의 빈티지함을 연출하는 룩입니다. 인스턴트는 대비가 낮고 채도가 빠져 빛바랜 이미지를 연출하는 룩입니다. 소프트 하이키는 밝고 투명한 분위기에 화사한 이미지를 연출한 룩입니다. Black and White와 세피아는 흑백과 브라운톤의 모노 이미지를 연출한 룩입니다. 크리에이티브룩은 사용자의 취향대로 세부 설정도 가능합니다. 콘트라스트, 하이라이트, 섀도우, 페이드, 채도, 선명도와 명료도까지 총 일곱 가지의 세부 설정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세부 설정 조절 후 기존의 룩 설정으로 돌아가고 싶을 땐 재설정 버튼을 눌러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소니, 더욱 알차게 사용하고 싶다면 추천 영상과 더보기란 확인.